네, 삼성전자는 오늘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십만 삼천육백 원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네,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우리가 지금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건 바로 이 엔비디아의 젠슨황이죠. 네, 젠슨황과 이재용 드디어 만남을 가집니다. 자, 오늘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회장 그리고 젠슨황이 이 치킨 맥주 모임을 갖는다고 그러죠. 네, 치맥 모임을 갖습니다. 그리고 장소는 네, 깐부치킨이라고 합니다. 자, 삼성동 깐부치킨인데요. 네, 이곳이죠. 네, 이곳에서 오늘 저녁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그리고 엔비디아의 젠슨황 이렇게 삼 인이 모임을 갖습니다. 자, 깐부치킨은 네, 마늘이 맛있습니다. 마늘치킨이 맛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마늘치킨을 좀 먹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좀 되고요. 우리가 또 여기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깐부의 뜻이죠. 자, 깐부는 친한 친구, 짝꿍, 동반자를 뜻하는 네, 은어, 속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젠슨황 그리고 이재용 그리고 이 정의선 이렇게 서로 깐부를 맺자, 뭐 이런 좀 의미도 있지 않나, 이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네, 이 깐부 모임에 최태원 회장이 빠졌다는 거예요. 자, 젠슨황 씨이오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한국 국민들에게 네, 아주 기쁜 소식을 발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 만나는 인물들이 바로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회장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협력 관계를 좀 더 이 삼성에게 무게감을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특히나 이 삼성전자는 오늘 실적을 공시했죠. 네, 팔십육 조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은 십이 조 역대 최고의 기록을 발표했습니다. 특히나 이 에이아이 메모리 HBM 수요 급증이 실적을 견인했고요. 자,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증가로 메모리 사업이 역대 최대 최고 분기 매출을 달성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앞으로 이 에이아이 쪽에서 삼성이 이전보다 좀 더 핵심적인 역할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네, 특히나 이 반도체 부문 실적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지금 반도체 영업이익이 칠 조고요. 전체 이익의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파운드리 수주가 역대 최대입니다. 그렇다면 티에스엠씨를 이제 좀 더 맹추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이제 모든 주요 공급 고객사에 공급을 시작했다. 네, 역시나 모든 주요 고객사, 네, 엔비디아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기대감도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항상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지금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인공지능 섹터에서도 우리가 무조건 글로벌 일 등에 투자해야 된다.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글로벌 일 등인 산업, 그리고 그중에서 글로벌 일 등인 기업들에게 투자를 해야죠. 그리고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바로 네, 삼성전자입니다. 자, 지금 인공지능 산업은요, 지금 초기 인프라 단계, 그리고 추론 단계, 그리고 이제 서비스 피지컬 단계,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세 단계 모두 막대한 자금이 투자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컴퓨팅 인프라 쪽에서는 네, HBM, 네, 역시나 우리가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요. 계속 집중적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뭐 추론 쪽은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들이 없죠. 네, 뭐 추론 단계는 지금 전부 다 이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추론 단계는 우리가 조금 좀 뒤로 밀어두고요. 그리고 또 우리는 역시나 하드웨어 쪽, 이 physical 에이아이, 네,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좀 집중해야 되죠. 그리고 역시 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쪽입니다. 특히나 이 전력 수송 쪽 관련해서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자, 결국에 이 인공지능 산업이 발전을 하려면 네, 전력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빅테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부들이 지금 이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는 거죠. 자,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전통 에너지 자원인 네, 엘엔지, 이 천연가스 쪽으로 굉장히 지금 투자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도 이천삼십이 년까지 네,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특히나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강력한 경쟁 상대이던 네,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들이 전부 우리 한국으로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제가 지난 칠월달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구간에 굉장히 좀 계속 집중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추천 이후에 이런 강한 급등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또 하나의 종목을 발굴해냈습니다. 바로 이 제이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발굴했는데요. 자, 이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이 종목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이 챗지피티의 샘 알트먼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인류 역사상 지금 시대가 네, 가장 많은 돈을 네, 가장 빨리 벌 수 있는 그런 시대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누군가는 이번 시장에서 이번 기회를 잡아서 신분 상승을 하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내는데 우리라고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꼭 확인하시기 바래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모바일 사업부 부문도 역시나 지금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엑스 부문 삼조 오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 갤럭시 시리즈는 이 엑시노스 칩을 탑재를 하게 되죠. 그렇다면 파운드리 쪽도 역시나 굉장히 좀 고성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갤럭시, 네, 최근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엑스알, 이 엑스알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이 디에스 부문, 네, 반도체 부분이 가장 높은 영업이익, 그리고 이제 모바일 가전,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하만도 역시나 이번 영업이익에 조금 좀 보탬이 됐어요. 특히나 우리가 이 반도체 부문에서의 이런 엄청난 실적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요, 이 추세가 끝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간다. 그리고 특히나 이 파운드리 부문에서 아주 고성장을 하게 된다. 이런 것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HBM, 네, 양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거죠. 네, 요렇게 지금 날개를 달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네, 에이치아이, 에이아이용 에이치비엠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치비엠 포 견본도 네, 엔비디아 측으로 측에 공급을 시작했죠. 이 에이치비엠 포는요, 에이치비엠 쓰리 대비해서 성능이 사십 퍼센트 향상, 향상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 파운드리, 네, 파운드리에서도 지금 현재 아주 상당한 그런 굉장한 성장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기술력 강화에 이십칠조를 투자하겠다. 어마어마한 돈을 또 투자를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전부 다 삼성전자의 주가에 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 지금 뭐 십만 전자는 네, 고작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이십만 전자 그 이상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우리가 이런 중장기 흐름에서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보유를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요. 대신 우리가 조금 좀 이런, 어, 단기적인 그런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중간중간 우리가 이렇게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요. 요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 올 하반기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요 종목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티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스물여덟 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육백이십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구십 점짜리가 구십구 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삼십 점짜리가 오십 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삼십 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구십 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뭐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팔십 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십 점, 이십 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삼천 원대였던 주가가 네, 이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세 번째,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삼십 점에서 팔십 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삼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칠월에 추천드렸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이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어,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오일이죠. 네, 구월 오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씨피 시스템입니다. 이 씨피 시스템은 보시면요, 구월 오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구월 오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천팔백오십오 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팔십 퍼센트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알에프 머티리얼즈죠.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팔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팔월 이십구일 칠천칠십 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케이에스피를 보시면요, 팔월 십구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팔월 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 이십칠일은 칠일은 네, 디케이락을 잡아냈는데요. 팔월 이십칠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